네. 자, 이 부 시작할게요. 유튜브 시청자분들한테만 인사할게요. 요 용맹정진 이 부 시작하는데 오늘 공부 명제는 없어요. 제목은. 원래 도통코스, 신통코스 이라는데 좀 전에 도통코스 요렇게 해서 시작되는데 이 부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견성과 성불까지는 한번 해봤어요. 오직 지금뿐 요까지. 근데 보는 자리가 있는데 거기는 성불을 넘어가서 대각이라 그래요. 완전한 각이라 그래요. 큰 각. 근데 이 각은 요 자체를, 요 실상을 넘어서 이 자체를 보고 들을 줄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자리는 요 텍스트가 있습니다. 물론 신통의 텍스트는 요 네 가지가 있어요. 요렇게 빛, 그 다음에 전율, 하품, 진동. 이 진동은 우리 공부 중에 마그네틱 펄스라고 해서 도형을 붙여놓으면 각 코드별로 약간씩 체험을 하면서 눈동자에 혈을 풀 수 있는 그런 수련이에요. 요건 좀 이따 소개하고, 요건 신통 코스입니다. 요 도통 코스로 넘어가서 요 대각자리를 어떻게 이해시키냐면, 요것은 요렇게 기문이 있고 기갑이 있고 기혈이 있어요. 요렇게. 근데 이 기혈자리는, 기문자리는 여러분들이 혈이라 해서 구명혈로 계산하지 말고 요걸 기운기자로 해석하시고 기문을 혈로 보시고 기갑을 신으로 보시면 됩니다. 요런 개념으로 정리하면 돼요. 요 기문은 기운의 문이고 기갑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신인이 돼야만 여러분들의 표피 끝이 바뀌어요. 그래서 요게 갑옷갑자라니까. 갑옷갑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신중단에 보면 절집 텍스트로 그 신중단에 보면 그 꽃갈 쓴 보살님들하고 그 앞에 갑주를 입은 불법 호법 신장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요 앞에 산이 창암산이거든. 요 앞이 삼정산이고 요 우측이 금대산이고 요 좌측이 벽소령이에요. 그러니까 요 앞에 창암산은 문수보살이 창을 들고 서 있는 문수보살의 호법 신이 있어요. 갑주를 입고. 그분들을 다 불법 신장이라 그래요. 호법 신들. 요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그 자체가 되는 자리, 그분들의 에너지가 화해서 그래서 우리가 공부할 때 요 신통반의 삼 다시 사를 마지막 꼬리뼈 수련을 에너지 코어 수련이라고 해요. 저희들이 에너지 그 자체가 되는 수련. 요것도 개인 편차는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기갑은 시사하는 바가 큰데 갑옷 갑줄할 때 이 갑옷은 반드시 여러분들 표피가 바뀌어야 된다고. 근데 이 표피가 바뀌려면 채식호흡의 주인공이어야 돼요. 근데 이 채식호흡의 주인공이라면 반드시 동공의 혈이 풀어져야 돼요. 눈동자에. 그런데 지금 이 대각 얘기하다가 실상을 보는 자리예요. 대각은. 그러니까 실상이라는 건 상대적이지만 요렇게 기관이 있고 대상이 있어요. 여기다 인식자를 붙이면 됩니다. 이게 안이비신설이 인식기관인 여러분 몸이고, 인식 대상은 만상을 비추는 이 자체예요. 삼라만상, 세상 자체. 그러니까 여러분 눈을 통해서 보는 대상과 눈을 통해 보는 이 기관의 떨림수하고 요 보이는 대상, 만상의 세상 자체 떨림수가 맞아 떨어져야 된다고. 요것이 대각자리예요. 보이는 세상하고 보이지 않는 세상. 그러면 요 기혈, 기혈은 정정할게요. 요렇게 바꿀게요. 기막으로. 그럼 기막이 뭐냐면 요렇게 여러분이 요렇게 몸이 있으면 요렇게 기운의 막이 있습니다. 기운의 막. 요 막이 상이 끊어져야 된다고. 요 막이 끊어진 사람, 아, 상이 끊어진 사람, 막이 쳐지는 사람은 금생의 업장을 소멸해요. 요 몸을 갖고 온 업을. 여러분만. 부모님들은 아니에요. 요 기막 안에 우글우글하다고, 조상님들이. 근데 여러분이 일 차로 먼저 해탈을 하고, 이게 대각이라고. 해탈을 하고 난 뒤에 여러분들의 도력과 법력과 실력으로 남아있는 조상님들을 한 분씩 해탈시켜줘야 된다고. 해탈이 되지 않은 분들은 조상님이고 해탈이 된 분들은 조상신이라고. 근데 해탈이 되지 않는 조상님은 전부 다 망념과 망상에 갇혀있는, 엉켜있는 파동이에요. 그 파동이 여러분들 기파하고 맞아떨어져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런 체계를, 견성의 체계, 아하, 알고 이해합니다. 그 자리는 텅 비어 있다더라. 노천선사가 알고 이해하면 견성의 주인공이라서 요쪽에 있는 파동이 미약한 조상님부터, 그리고 여러분 기도할 때 들어와 있는 여러 신장님들이 다 빠지기 시작해요. 여러분이 견성체계의 주인공이니까. 그럼 성불체계의 주인공이면 또 빠집니다. 그래서 좀 있으면 나머지가 남아요. 마지막으로 그 나머지는 여러분이 스크린을 통해서, 즉 인당을 통해서 보지 않으면 절대로 안 빠져요.
그래서 보는 이벤트로 제가 선물을 해줍니다. 인당의 혈을 풀어서 직접 보라고. 이것이 판밖에서 여러분들한테 가르쳐주는 보도 듣도 못한 희한한 도법이에요. 그래서 이걸 볼 때 그 대상을 보기만 하면 여기에 최악의 경우에 빙의 환자일지라도 성공합니다. 스스로 경영을 할 수 있는 경영자의 위치에 서서 지금 보고 있을 뿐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근데 요것을 들어가는 데는 요 첫 번째 기막의 원리가 쳐져야 돼요. 그래서 자기 몸 갖고 금생에 이 몸, 몸 갖고 온 업이 소멸됩니다. 두 번째, 육도 윤회를 끊어버려요. 더 이상 나고 죽는 게 없어져요. 상이 끊어지면. 이게 안 믿기겠지만, 그리고 질병에 자유로운 존재가 돼요. 그래서 쌓아두고 억압한 게 없기 때문에 큰 중병이 안 든다라는 거예요. 요거를 이 업이 끊어지면 여러분들이 꿈을 마음대로 조절합니다. 꿈을 가지고 놀아요. 경영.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 하나만 끊어도 여러분들은 엄청난 허공에 뒷백을 가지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이 기막을 갖추는 체계, 요게 일 번이에요. 보는 단계, 기막, 이게 기라고. 두 번째가 기문이고, 이게 혈자리예요. 혈. 세 번째가 기각입니다. 요게 피부가 체식호흡을 저절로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숙명통의 주인공이 된다고. 숙명통이 뭐냐면 과거에 나는 무엇이었고 현재는 지금 나의 모습이며 미래에 내가 어떤 모습으로 빛의 존재로 살지를 아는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요것도 개인 편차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요 보는 자리는 반드시 대각자리인데 실상을 본다라는 건 보는 것으로 안 끝나요. 여러분 기혈하고 기문이 체계가 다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 뒤에 있는 기막 뒤에 있는 호법 신들이 일체 살리는 기운으로 다 바뀌어요. 만약에 호법 신들이 살리는 창의적이고 창조적인 에너지 신들로 바뀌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을 이대로 안 둔다라는 거예요. 아주 아름다운 여기에 어울릴 수 있는 공적인 인간을 만들어요. 그래서 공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비어있는 허공으로 여러분 코드대로 돌려보내줄 때 이건 출가의 개념하고는 달라요. 저희 공부는 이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해요. 이 버전을. 왜냐하면 저희 공부는 아주 비겁해도 돼요. 그리고 아주 영악해도 좋고 이기적이어도 좋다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삶하고 도하고 철저하게 양다리 걸쳐도 상관없어요. 대신에 삶을 사랑하고 집착하는 만큼 도에도 애착을 한번 가져보라는 거예요. 요렇게 해야 두 가지 양다리를 걸쳐도 좋고 이기적이어도 좋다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공인이 되고 싶으면 여러분들 코드대로 첫 번째, 적어도 내가 영적인 나한테 맞는 옷이 뭘까를 한번 고민해 보자는 거예요. 우리 문중에서만이라도, 그리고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만이라도 나는 진짜로 저기서 말하는 이 영성 코드, 아까 남공님이 조금 하셨다면서요. 이거는 철저하게 기독교하고 카톨릭에 다 있어요. 이거 카톨릭에. 이거는 성가대 음악 좋아하고 앞생에 다 유럽에서 살다 왔어요. 그러니까 한민족 코드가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예배당하고 성당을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자기의 영적인 당김이. 그래서 자기한테 영혼에 맞는 옷을 입으니까 가장 아름다운 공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독교인들 중에 산소 엄청 잘 써놓습니다. 기독교인들 중에 사업에서 대성하는 분들 엄청 많아요. 여러분들 부자 부자 되고 싶잖아요. 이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도 부자지만 시간도, 시간을 잘 경영하는 사람이 진짜 부자예요. 부자 거꾸로인 사람이 가난한 자들이죠. 못 사는 자들, 고통받는 그분들은 시간에 엉켜서 시간에 완벽하게 엉켜버렸어요. 그래서 시간을 부려서 쓰는 경영자가 아니고 시간의 노예가 돼버렸다니. 진짜 부자는 시간을 마음대로 경영하는 자들이에요. 그러면 내 자산 가치는 얼마냐? 여러분들이 놀고 먹을 때 놀고 먹는 시간을 계산하면 여러분 자산이에요. 여러분이 한 달을 버틸 수 있으면 놀고 먹으면서 여러분 자산이라고. 한 달을. 일 안 해도 쓸 수 있으니까 자산 가치가 일 년을 버티면. 근데 왜 백수들 중에 정말 재주 좋은 분들 있잖아요. 아니에요. 그분은 자기 걸 쓰는 게 아니라 부모님과 형제 자매들 인연줄에 의해서 의탁해서 그렇게 쓰는 거예요. 자기 돈은 아니지만 그건 재주가 아니죠. 그래서 자산 가치를 살펴볼 때 시간을 잘 경영하는 사람. 왜요? 욕망이 탄생시킨 괴물이 시간이거든. 시간이 탄생시킨 게 여러분들 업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업습을 경영하는 자유자재한 대자유인이 아니라 업습에 놀아나고 업습에 엉켜있는 일종의 종의 개념으로 업습한테 눌려버렸다니까. 눌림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통의 체계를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이 부자 한번 적어볼게요.
여러분 돈도 좋아하고 부자 좋잖아요. 부자 단어만 들어도 가슴 설레는. 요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글자가 뭐예요? 성공. 성북동 사는 공주. 이게 성공자예요. 또 성북동 사는 유산 엄청 물려받은 공무원. 이분이 부자예요. 그러면 이거는 천공은 청담동 공주예요. 이거 웃을 일이 아닌데. 그럼 청면은 청담동 며느리예요. 이게 성공 부자 이런 뜻이지. 요 위에 있는 개념이 도공이에요. 도 닦아서 공인이 한번 돼보시라고. 여러분 머리꼴에 헬리콥터처럼 붕붕붕붕붕붕 떠있는 그 기운줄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라고. 영통줄입니까? 붕붕붕붕 떠있는데 헬리콥터처럼. 여러분 닦고 있으면 머리에 빨래줄처럼 쭉 서잖아요. 선다니까 전율로. 그 다음에 여러분 머리꼴 위에 근질근질하면서 내려오는 그 기운의 줄이 있다니까. 그게 줄줄짤, 동아줄, 빨래줄처럼. 그 기운줄이 영성에 다 있는 기독교나 가톨릭의 영통줄인가요? 아니면 절집의 향냄새 좋아하고 스님들 좋아하시고 천수경이나 법구경이나 이런 경전 좋아하시고, 아니면 노자, 맹자, 열자, 묵자 좋아하시는 도가 쪽에 다 있는 분인지, 그런 분들은 도통줄이라 그래요. 그것이 헬리콥터의 머리꼴에 붕붕붕붕 떠 있다고. 기운줄이 허공계에. 나머지는 기수련 좋아하고 호흡수련 좋아하는 선도줄인가요? 선도줄은 단군 할아버지 말씀만 들어도 뭉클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웅전 대법당에 들어가서 기도하라고 하면 살짝 뒤로 빠져서 독성각이나 삼성각으로 가는 거예요. 선도에 다 있기 때문에 칠성각이나 이런데 용신하고 칠성신하고 산신하고를 삼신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근데 선도의 삼신은 환인천제, 환웅천황, 단군성조님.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가 무슨 말을 하기 전에 기감이 너무 뛰어난 거예요. 너무 예민하고, 예를 들어 개업집에 딱 들어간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자기도 모르게 아, 이 집은 좀 왠지 탁한 것 같다. 딱 들어간데 와, 여긴 터가 정말 좋다. 이건 여러분 영혼이 먼저 알고 입을, 입이란 기관을 통해 툭 뱉어내는 거예요. 여러분 무의식이. 항상 무의식은 증상과 결과로 드러나는 거니까. 그게 지병이잖아요. 이미 무의식은 결과로, 증상으로 드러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 닦아서, 왜요?
이 성공하려면 성북동 며느리 되고 공주 되려면 얼마나 노력 많이 해야 되겠어요. 근데 요 도 닦는 분들은 돈은 미천이 하나도 안 듭니다. 여러분 몸하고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근데 이 몸하고 마음이라는 이 두 가지의 미천을 가지고 이 작은 미천으로 천하를 얻을 수도 있다니까. 여러분이 잘 게임만, 게임하고 배팅을 잘하면. 그런데 어떤 몸의 주인공이냐고. 오욕칠정과 가짐의 집착으로 탐욕에 찌들려서, 죄송한 표현인데 개, 돼지처럼 금수처럼 살고 있는 세포의 주인공인지, 이걸 동물적 의식이라 그래요. 그래서 하는 말마다 저급하고 졸렬합니다. 그러니까 욕이 먼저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화를 내는 거예요. 사람이 소통하기도 전에 고함부터 질러버려요. 시끄러! 조용해! 아, 아빠가 조용, 조용해! 특히 기성세대들 있죠. 시끄러! 이게 배가 부르니까 내가 입히기를 안 했나? 먹이기를 안 했나? 이런 온갖 것의 폭언과 이런 강압에 의해서 우리 디엔에이는 훈육되어지고 이미 여기에 배어서 똑같이 아버지 싫어하는 모습, 내가 시집가서 죽으면 죽었지 엄마 모습 흉내 안 내야지, 그지 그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그 기풍과 가풍이 디엔에이 속에 농축되어서 그것을 지도자 입장으로 풀어내는 게 아니라 지배자적인 입장에서 풀어내니까 내 새끼들, 내 자식들한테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지배자는 오로지 자기밖에 모릅니다. 그래서 내 것, 나의 것에 무조건 올인해요. 그러니까 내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와이프를 찍어 누르는 거예요. 조용히 해. 시끄러. 당신이 뭐 한다고 그래. 조용히 해. 한마디만 더 해라. 또 예를 들어 아빠 학교에서 아빠 컨디션 오늘 안 좋다 이런 거 들어볼 생각조차도 아니에요. 철저한 지배자입니다. 그래서 내 것 나의 것에 집착하는 그런 도공되지 말고 우리의 것 그리고 전체 함께 그런 사람 한번 돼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 때 홍익짓 할 때 절대로 어려운 거 아닙니다. 시커멓다고, 모자란다고, 부족하다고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모자라니까 닦잖아요. 부족하니까 채우잖아요. 그리고 또 정말로 못났으니까 아름다워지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치면에서 최고의 도가 뭐라 그랬어요?
최고의 도가 가족이라니까. 내가 익은 만큼 우리 가족들한테 잘 해줘야 돼요. 그래야 오늘 제목이 원래 죽고 나면 후회하는 세 가지거든. 원래 제목이. 그래서 여러분이 죽고 나면 늦어요. 좀 이따가 한 부 더 하겠지만 죽고 난 다음 세상 얘기 조금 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따뜻한 말 한마디, 예를 들어서 여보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내 아들 내 딸이라서 고맙구나. 이런 따뜻한 말 한마디가 우리 인류를 행복하게 만드는 힘이 있다라는 거. 이게 홍익보살들이 펼치는 대승의 차원이고 홍익보살을 도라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 오로지 잊고 익어서 도에 반드시 공으로 돌아가서 도 닦아서 이 세상 저 세상을 빛낼 수 있는 아름다운 홍익보살 돼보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조금 쉬었다 할게요. 예.